광고나 스펙에 혹해가지고 다 엄청 좋거든요. 막 별게 다 들어있으니까 가격이 장난 아니죠. 발열 또 뜨네. 안녕하세요, 여미TV의 여미입니다. 재밌는데요, 이렇게 카메라 세워놓고 촬영을 하니까. 오늘은 한번 밖에 나와봤어요. 날도 너무 덥고, 그리고 이 RX100 M6의 야간 성능도 좀 궁금했어요. 제가 리뷰를 다루면서 여러 부분들을 다루긴 했는데 야간 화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겸사겸사 아예 밖에서 리뷰를 찍기로 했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혹시나 RX100 M6를 살 고민이 있으시다면 또는 살 생각이 있으시다면 조금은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. 왜냐면 오늘은 장점을 단 하나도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. 7가지의 단점만 찝어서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첫 번째 단점은 이 RX100 M6의 화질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카메라가 이제 그 사진을 기록하는데 어떤 센서가 있거든요. 그게 화질이 사실은 뭐 100%는 아닙니다만 크기와 화질이 비례를 해요. 하지만 이 RX100 M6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보다 훨씬 더 큰 센서를 가지고 있지만 미러리스나 DSLR과 비교해서는 확실히 작은 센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질 면에서는 손해일 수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 야간에 노이즈라거나 또는 주간에서도 이게 자세히 뜯어봐야 알긴 아는데 확실히 DSLR이나 최신 뭐 미러리스 같은 것들 있거든요. 그거랑 비교했을 때 자세히 뜯어보면은 확실한 차이점들이 보이긴 해요. 그래서 내가 무조건 난 화질은 DSLR급 아니면 난 카메라 절대 사지 않아, 이런 분들한테는 조금 추천하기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단점은 이거는 사실은 그 RX100 시리즈 전체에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문제인데 2K 때는 상관이 없습니다. 1080p라고 하는 화질 있잖아요. 거기서는 상관이 없는데 4K일 때는 10분을 연속으로 촬영하기 힘듭니다. 그리고 그 2K 있죠. 2K에서는 시간 제한이 없는데 제가 한 20분 정도 연속으로 촬영해 본 적이 있거든요. 카메라가 발열이 나서 꺼지진 않는데 굉장히 뜨거워져요. 기계에 이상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조금 무리가 가는 건 아닐까, 이런 괜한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. 조금 카메라를 키워서 열을 좀 해결하는 건 어떨까, 뭐 이런 생각도 좀 하긴 합니다. 세 번째 단점은요, 약간 좀 황당한 겁니다. 제가 느끼기엔 좀 황당한데 이번에 그 RX100 M6 최초로 터치스크린이 들어갔어요. 아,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결정적인 이유이기도 하거든요. 저한테는 이 RX100 M6를 사는, 화면을 누르면 내가 원하는 포인트를 터치해주면 바로 그 부분을 AF를 잡는 그런 아주 편안함이 있어요. 그런데 여기까지예요. 이 RX100 M6가 터치스크린이 거기까지만 지원을 합니다.
그 이상을 지원하지 않아요. 무슨 얘기냐면 AF를 잡을 때만 터치스크린을 사용할 수 있고, 그 외에 뭐 메뉴를 이동한다라거나, 특히 이미지를 보면 우리는 그 스마트폰을 사용하니까 자연스럽게 그 손가락으로 펴고 줄이고 옆으로 뭐 넘기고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. 그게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반쪽짜리 터치스크린, 이게 세 번째 단점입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 단점입니다. 네 번째 단점은 이거는 그 RX100의 고질적인 계속 문제인데, 너무 작게 만들다 보니까 이 손잡이가 되게 애매해요. 정말 이렇게 제가 잡고 있으면서도 뭔가 내가 되게 단단하게 잡고 있다 이런 느낌이 잘 들지 않고, 지금 10분 조금 넘게 찍었는데요. 이게 발열 경고등이 떠가지고 잠깐 카메라를 껐다가 한 몇 분 기다렸다가 다시 촬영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아까 발열 얘기했죠. 확실히 이게 4K로 리뷰를 찍기에는 무리가 있는 카메라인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하려던 이야기가 뭐냐면 이 카메라의 애매한 그립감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이 손잡이 부분에 약간이라도 뭐 튀어나오게 한다거나 이런 모양 디자인적으로 해결해도 될 텐데 그런 부분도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RX100 시리즈를 사면 뭐 하프 케이스를 산다라거나 그립 부분을 살짝 붙이는 그런 스티커로 된 그런 제품도 있더라고요. 그것도 한번 붙여서 써봤는데 그렇게만 해도 훨씬 낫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뭐 상술인지 모르겠는데 뭔가를 붙이지 않으면 잡기가 좀 애매한 카메라다, 그런 부분들을 좀 언급을 시켜드리고 싶습니다. 그 애매한 그립감이라는 부분이 있고요. 그래서 같이 얘기하면 좋을 게 제 생각에는 이 카메라 자체가 배터리가 굉장히 작습니다. 그립을 좀 키우면서 배터리도 같이 키우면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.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단점이죠. 저는 지금 이 카메라로 리뷰를 촬영하기 위해서 여기 그 보이스 레코더를 목에 달고 나왔는데 그 RX100 M6에 마이크 단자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바로 마이크 연결해서 그냥 간편하게 저 카메라만 들고 다녔으면 좋겠거든요. 저 카메라를 주로 서브용으로 쓰게 될 또 다른 이유가 저 카메라에는 마이크 단자가 없습니다. 마이크 단자가 없고 그 주로 내장 그 마이크로만 사용을 하거나 이렇게 따로 외장 마이크 또는 뭐 보이스 레코더를 쓰지 않으면 저 내장 마이크는 조용한 공간이 아니면은 쓸모가 없는 녀석이 될 것 같아요. 이 RX100 M6 뿐만 아니라 제가 RX100을 RX101, RX104, RX105, 그 다음에 M3도 썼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시리즈 전체에서 한 두세 개 빼놓고는 제가 한 번씩은 다 가지고 있어 봤거든요. 그런데 이게 저런 것 같아요. 어떤 광고나 스펙에 혹해가지고 다 엄청 좋거든요. 막 별게 다 들어있으니까 샀다가 쓰다 보면은 한계점이 자꾸 느껴져서 팔아요. 근데 사람이 그 망각의 <laughs> 동물이지 않습니까? 내가 이걸 샀다가 다시 왜 팔았지 이걸 다 잊어먹고 또 새로운 게 나오면 또 사고 있는 이런 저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. 아, 내가 또 이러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. 그게 아까 쭉 말씀드렸던 마이크 단자들, 발열 문제들 이런 것들이 또 애매한 그립감 이런 것들이 또 광고에 현혹돼서 한번 샀다가 또 팔았던 그런 이유들이 또 되는 것 같습니다. RX100M6만의 단점을 얘기를 하기보다는 결국에는 그 RX100 시리즈 전체에 대한 아쉬운 점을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러고 보니까 마지막 최고의 단점을 하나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이거는 정말 RX100M6만의 단점인데 물론 장점이 많죠. 이 작은 카메라 안에 그 화각의 완성이라고 보통 얘기를 한대요. 24mm 광각부터 표준을 지나 200mm 망원까지 들어가 있고, 뭐 4K 촬영뿐만 아니라 2K에서 뭐 120프레임 촬영, 뭐 S-Log, 뭐 별게 다 들어있어요. 카메라에는 무려 고속 촬영 960프레임까지 들어있고 터치 스크린도 들어가고, 진짜 정말 그 최신 기술들은 거의 빠짐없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가격이 장난 아니죠. 발열 또 뜨네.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발열이 또 뜨기 시작했는데 자꾸 맥이 끊겨요. 그래서 어쨌든 끝까지 찍어볼게요. 이게 그 정가로는 150만 원이 넘죠. 그리고 지금 네이버나 이런 데 최저가 찾아보면은 한 140만 원 조금 아래쪽으로 가격들이 형성이 되어 있던데, 이 돈으로 살 수 있는 그 가치를 한번 따져봤으면 좋겠어요. 물론 엄청난 기능들이 있는 건 사실인데 뭔가 그 같은 비용으로 더 일반적으로 촬영하기 수월한 그런 카메라를 세팅하기에 충분한 금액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예를 들어서 140만 원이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EOS M50 같은 경우는 그 돈이면 바디를 사고 렌즈를 한 두 개쯤 사고 마이크를 사고 삼각대를 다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금액이 나오더라고요. 한 140만 원 정도면. 내가 이걸 서브로 쓴다 이런 목적이 아니라 내가 메인 카메라를 살 거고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을 했다 이런 경우라면 이 카메라 한 대를 살 수 있는 돈으로 두 개쯤 세 개쯤 살 수 있는 금액이기도 하고, 또는 초보 유튜버로서 내가 좀 갖추고 시작하겠다 이럴 경우에도 충분히 좋은 카메라를 살 정도의 금액이지 않을까. 140만 원, 이 돈이면 할 수 있는 게 참 많죠. 그거를 한 번쯤은 이 M6를 구매하신다면 깊이 깊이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는 그 정도는 크게 부담 없고 그냥 메인 카메라가 있고 아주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컴팩트 카메라가 하나쯤은 필요해, 이런 분들에겐 참 최적이지만 쓰다 보니 발열 문제, 중간중간 끌어가면서 촬영을 해야 된다는 것들, 그런 것은 메인 카메라로는 정말 적절하지 않다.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는 이 M6의 장점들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단점들이 이제 슬슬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런 부분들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왜냐면 제가 올렸던 영상이 이렇게 많지 않은데 가장 관심을 많이 보여주셨고 가장 그 질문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최대한 좀 객관성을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밤늦게 한번 나와봤습니다. 겸사겸사 그 야간일 때 화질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요. 단점만 얘기를 해봤습니다. 7가지. 혹시 이 카메라에 관심 있는 분들 계시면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. 장점만 보고 이 카메라를 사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을 꼭 짚고 넘어가고 싶었습니다. 아, 진짜 요즘 날씨 너무 덥죠. 정말 너무 더운데 이렇게 밖에서 찍는 것도 괜찮네요. 슬슬 시원한 바람도 불고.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미TV의 여미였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